여기는 용마산 오보로 중랑, 서울 중랑구 쪽입니다. 이게 왜 나무를 누가 다 빼놨지? 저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오, 밑에 완전 낭떨어집니다. 저 밑에까지 한 100m 되겠는데요. 이 건물은 뭔 건물이지? 오늘 또 미세먼지가 엄청나네요. 뿌옇네요. 이쪽에도 뭐 태양광으로 보이는 게 많이 설치되어 있고요. 학교, 일반 학교, 학교네요. 학교 위에 저기나 태양광 엄청 했네요. 저기가 면목중학교 같은데. 태양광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. 완전 저거는 손해입니다. 여기 짓는 게 이게 장안교 건너편 저기 장안교 있는 저기 중랑구 쪽에 아파트 짓는 거고요. 저게 용마산이고요. 용마산 정상.